이천이십오 년 사순절 성경의 인물과 함께하는 아침 묵상기도 사월 구일 수요일 삼십일 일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봄의 햇살처럼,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봄에 피는 꽃처럼 여러분에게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생각할 성경의 인물은 뵈뵈입니다. 사역자의 조력자가 되어준 사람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시는 그림을 이콘이라 부릅니다. 이콘은 로마 카톨릭에서 갈라진 동방 정교에서 발달하였습니다. 이콘은 종교적인 상징물입니다. 그림 등으로 삼위일체 하나님, 성경의 인물 등을 설명하고 기억하기 위해 의미를 담아 알리는 표현 양식입니다. 복잡한 글이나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 의미가 잘 전달될 때가 있습니다. 왼쪽 위에 그리스어로 디아코니사 포이베라고 적혀 있습니다. 디아코니사는 여자 집사 혹은 여자 일꾼, 섬기는 여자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보통 여자 집사라고 해석을 하지만 오늘날 집사의 직분과는 분명 다릅니다. 주님의 교회를 전적으로 섬기고 봉사한 직분자였습니다. 포이베는 빛나는, 맑고 깨끗한이라는 뜻으로 포이베를 한국식으로 뵈뵈라고 발음합니다. 그는 교회에서 빛나는 일꾼이었고 순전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종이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바울이 감사하다고 전하는 동역자 이십육 명 중에 가장 먼저 언급되고 당시 고린도 지역 겐그리아 교회의 여자 성도였던 그가 로마에 생명을 걸고 로마서를 전달하러 간 것만 보아도 평범한 일꾼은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모든 주님의 일꾼의 모델입니다. 뵈뵈는 두루마리를 들고 있습니다. 그녀가 로마에 전한 성경 중에 성경이라고 불리는 로마서를 상징합니다. 그녀가 전한 로마서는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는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두루마리에 핀란드 언어로 오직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이 있으라고 적혀 있습니다. 로마서 마지막 성구인 십육 장 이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우리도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에 그동안 자신의 사역에 도움을 준 중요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이름이 겐그리아 교회의 뵈뵈 집사입니다. 뵈뵈 집사는 바울이 쓴 로마서를 들고 로마 교회에 가서 전달한 인물입니다. 바울의 추천서를 받아 로마 교회를 섬기는 일을 감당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바울은 뵈뵈를 교회의 일꾼이라고 소개합니다. 바울이 일꾼이라고 부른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교통이 발달하지 않던 시대, 여성의 지위가 낮았던 시대에 그가 얼마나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주님의 일꾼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하고 섬기는 일꾼입니다. 집사이고 권사이고 장로이고 목사인 우리는 모두 주님의 교회의 일꾼들입니다. 교회의 일꾼은 무엇보다 조력자들입니다. 바울은 뵈뵈 집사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라고 소개합니다. 보호자라는 말은 조력자라는 의미입니다. 조력자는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지지하고 격려하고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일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조력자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의 조력자입니다. 조력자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 일꾼 뵈뵈를 어떻게 조력할지 본문을 통해 권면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오늘 우리 직분자들이 서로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주님 안에서 합당한 예절을 지켜야 합니다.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지 말고 정중해야 합니다. 둘째, 환대해야 합니다. 무시, 비난, 차별, 소외하지 않아야 합니다. 항상 반갑게 대하고 존귀하게 여기고 존중해야 합니다. 셋째, 도와주어야 합니다. 하는 일을 보고만 있어도 평가만 해서도 안 됩니다. 힘든 일은 없는지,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힘을 보태야 할 일은 무엇인지 찾아서 서로 먼저 협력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많은 교회 일꾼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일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조력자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력이 필요한 사람을 찾아 조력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직분자들과 사역자들에게 능력과 그에 합당한 복을 주옵소서. 주님의 일을 하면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서로 조력하는 동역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힘이 되게 하옵소서. 상처를 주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시험 드는 일도 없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내 자신부터 교회의 일꾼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 자신부터 작은 힘이라도 협력하게 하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옵소서. 지쳐있는 성도들에게는 쉼을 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한 성도들은 치유하여 주옵소서. 회복이 필요한 성도들에게는 회복으로, 능력이 필요한 성도들에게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맡겨진 일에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행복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